안녕하십니까, 산야초TV 송준영입니다. 아주 간만에 상황버섯 산행을 왔습니다. 오늘 어떻게 손맛을 볼지 아직 장담은 못하겠지만 부지런히 열심히 다니면서 여러분께 좋은 소식을 함께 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얼음 계곡 옆에 보이는 이 식물은 바로 산갓입니다. 산갓. 는쟁이냉이라고 들어보셨죠? 이 식물이 바로 는쟁이냉이, 즉 산갓입니다. 아주 귀한 식물이라 대체적으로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고 운이 좋은 분들만 먹을 수 있는 는쟁이냉이 산갓인데, 지금은 한겨울 속에서 이렇게 겨울을 나고 파란 잎이 추위에 움츠러들고서 있어서 볼썽사납지만, 이렇게 는쟁이냉이들이 많이 보이는 것은 이제 조금 지나면은 아마 싱싱하게 활개를 펴고 우리 식탁에서 기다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럼 는쟁이냉이는 다음번에 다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기로 하고 산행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첫 상황버섯을 만났습니다. 야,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는 상황버섯들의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자, 보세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쭉 달렸습니다. 저 밑에까지. 아주 이쁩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에는 지난 가을날 느타리버섯이 상당히 많이 자라고 있었는데 그대로 한겨울을 보내고 있네요. 자, 이미 상태들은 모두 자연으로 돌아갔습니다. 이쪽 저쪽 전부 느타리와 우단 일엽초가 가득 찼습니다. 자, 보세요. 이것은 우단 일엽초입니다. 이끼 속에 같이 함께 어우러져서 자라고 있네요. 이번에는 그래도 조금 쓸만한 털목이버섯을 만났습니다. 뼈에 좋고 건강에도 좋은 털목이버섯이라고 여러분께 늘상 알려드렸던 것입니다. 아주 자연적으로 잘 건조되어 있습니다. 야, 그리고 이 버섯은 포자로다가 이렇게 번식해서 항상 해마다 이곳에서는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이 작은 것들은 이미 생을 다 마감한 것이기 때문에 내년에 또 나오는 것은 아니에요. 작은 것을 딴다고 뭐라고 탓하거나 나무랄 생각은 하지 마시고 딸 수 있는 거는 가급적 따서 요즘같이 코로나로 인해서 햇빛도 못 보고 뼈 건강에 필요한 사람들은 이 털목이버섯을 따다 차루다가 마시면은 정말 건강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버섯이 바로 이 털목이 버섯이라고 여러분께 자신 있게 권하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 따면은 한 끼니 충분하게 차루다가 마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산행지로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개 상황을 만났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쭉 자라고 있는데, 부러진 나무는 오래돼서 쳐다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 옆에는 개나무에 운지버섯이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늘상 이야기했듯이 운지버섯이나 그 외에 기타 삼색 도장버섯 같은 것이 함께 자라면은 상황버섯은 거의 자라지가 않더라고요. 자, 오늘 요거는 하나 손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빙벽을 보세요. 정말 거대합니다. 마치 무시무시한 괴수가 거대한 얼음 이빨을 갖다 드러내고 쳐다보고 있는 듯해요. 야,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 계곡 위를 지금부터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개상황을 아주 무더기로 자라고 있는 것을 하나 만났습니다. 자, 보세요. 맨 밑 바닥서부터 바글바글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우와, 좋습니다. 이 위에까지 감사합니다. 이 정도 되는 거는 아주 쓸만하죠. 그래도 아주 예전처럼 정말 아주 두툼한 것들은 만나기는 어려워도 이런 가뭄 속에 이 정도로 다 된 것을 만난다는 거는 뭐 그래도 운이 좋다고 해야 되겠습니다. 자, 방금 이곳에서 딴 개상황의 밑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바로 이 맛에 상황버섯 따라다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더군다나 약성까지 좋으니 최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개상황은 항암 효과 및 면역력 증강에 아주 더없이 좋으며 심장질환과 고혈압 및 간 해독 작용에도 정말 좋은 상황버섯이 개상황버섯이라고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보이는 개 상황은 아주 가시 두툼한 것이 마치 뽕상황 같아요. 이것을 남겨두고 가면은 좋은 뽕상황이 반짝거리면서 손짓을 할지 모르므로 다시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작지만 뽕상황 하나 만났습니다. 자, 보세요. 뽕상황이 정말 예쁜데 애석하기도 너무 작습니다. 와, 그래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이 순간을 위해서 아마 한 3, 4년 뒤에 오면은 좋은 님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위에도 이렇게 유생들이 가득하니 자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뽕 유생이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걸 보면은 이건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랄 것 같아요. 와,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 빙하를 걷고 있는 기분입니다. 계곡의 맑고 푸른 물이 아주 이렇게 거대한 빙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사이를 걷고 있는 이 기분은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이 기분이 삼삼하고 좋습니다. 자, 그래도 미끄러질까봐 살살 조심해서 내려가는데 얼음 색깔을 보세요. 아주 옥색입니다. 옥색. 영상에 제대로 나올는지 모르지만은 옥색 얼음 위를 이렇게 걷고 있는 기분은 아마 느껴본 사람들만이 그 기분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와, 대단합니다. 물론 발에는 아이젠을 차서 이렇게 걸을 수가 있어 이런 기분을 느끼고 있지만 이루 말을 표현하기가 힘들 정도로 기분이 좋습니다. 완전히 가파른 빙벽인데도 불구하고 빙벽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장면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에서는 인화물질을 가지고 다녀서는 안 되는데 이 깊은 산 속에서 아주 좋아하는 이런 술병까지 있고 불 태우고 여기서 소주잔을 기울이고 장갑까지 이렇게 버리고 갔습니다. 이 장갑 이 모습을 보니까는 얼마 되지도 않은 거예요. 야, 세 사람이네. 잔이 하나, 두 개, 세 개. 이런 개 호랑말코 같은 사람들 같으니라고. 아, 참 제발 이러지 말라고 그랬는데 오늘 또 역시 이런 험한 꼴을 보고 여러분께 이렇게 한마디 하고 있습니다. 야, 제발 이러지 맙시다. 오늘은 내가 탄 흔적은 어쩔 수 없어도 역시 빈 병하고 병뚜껑하고 종이컵은 내가 갖다 칠 테니까 장갑하고 말이죠. 제발 이러면 큰일 납니다. 자, 오늘 하루 큰 손맛은 못 봤어도 나름대로 상황버섯 손맛을 보며 즐겁게 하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